여러분, 높은 자리에 올랐다 싶으면 세찬 바람을 맞으며 견디기 힘들고, 돈을 벌었다고 하면 그것을 간직하기 위해서 날마다 불안과 초조한 마음으로 마음의 심려를 가져야 되고, 그런데 저는 한 사람을 소개합니다. 이 사람은 인간적으로 볼 때 최고의 행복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나라가 일제치하에 36년 있을 때에 얼마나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까? 내 마음대로 했습니까? 내 것이라고 했습니까? 그런데도 우리나라 속국되어진 나라 가운데도 일본 국적을 가지기 위하여 가지려고 하면 많은 돈을 일본에 주든지 권력이 있든지 아니면은 큰 엘리트로 실력이 있든지 어떤 경우가 되면은 일본 국적을 주는 거예요. 조그마한 나라 이스라엘 나라에 그를 다스리고 있는 로마 나라 속에 조그마한 속국인 이스라엘 나라가 있습니다. 여기에 한 사나이가 있었는데 성경에는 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의 가문이 어찌했든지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가문입니다. 자기 민족의 모든 동료들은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로마 나라에 속국되어 있지만은 자기만은 위대하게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을 뿐 아니라 최고의 학부를 공부한 우리나라 서울대학 같은 최고의 학부를 공부한 지식인입니다. 돈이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최고의 행복자의 자리에 있는 사울이라고 하는 사나이가 있습니다. 그는 권력도 명예도 지위도 지식도 있으나 사람들이 나가면 인사를 해도 평안하지 아니했고 돈을 써보아도 만족하지 아니했고 로마 시민권을 자랑해봐도 참된 마음의 평안함이 없었던 그는, 그런데 자기보다 초라하고 못 배우고 힘이 없는 연약한 자들, 그를 보면 어렵고 힘든 집인 줄 알고 있는데 집에 나올 때는 웃으면서 나와. 병들어 아픈 줄 알고 있는데도 당당하게 기쁨으로 살아. 도대체 저 사람은 무엇 때문에 저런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느냐? 이 사나이 마음속에 마귀가 들어갑니다. 나는 다 가져보았는데도 행복이 없고 기쁨이 없는데 저는 무엇 때문에 저런지 미움과 시기가 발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남이 잘 되는 것 절대로 볼 수 없는 마귀의 심보는 그만 그를 잡아서 옥여놓고 매로 치고 자기와 아무런 관계없는데 고발하고 고난 속에 집어넣는 사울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큰 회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회의하면서 한 사나이를 세워놓고 질타합니다. 네가 왜 예수를 믿느냐고, 부활의 하나님을 주님을 믿느냐고, 포기할 수 없느냐, 무엇 때문에 그러냐고 소리 지르는 많은 사람 앞에서 당당하게 그들의 질타하는 소리에도 얼굴 색깔 변하지 아니하고 만민의 웃음을 가지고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주님을 내 가슴속에 모시고 나는 행복합니다라고 외치고 있는 한 사나이, 그는 천사의 얼굴 같은 스데반이 보였습니다. 그러니 사울이 더 분노가 올라온 거예요. 저 사나이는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질타하고 조롱하고 고함질러도 조금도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고 만면의 웃음으로 당당하게 말하고 있는 그 만면의 모습은, 천사의 모습은 어찌 된 것이냐? 그덕그덕 올라오는 사탄 마귀의 질타는 스데반을 죽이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권력 있고 돈이 있으니까 자기의 밑에 있는 청년들을 보았습니다. 돈도 주었고 밥도 사주었고 한탕 먹이면서 자기의 괴로운 심정을 말합니다. 봐라, 내가 무엇을 안 가졌느냐? 그런데도 나는 마음이 괴롭고 힘들고 공허하고 이 공고한 나의 마음을 위로할 데가 없는데, 들었지? 스데반이라고 하는 젊은 청년 말이야. 그건 머리가 돌아온 게 아니냐? 그 무엇 때문에 그렇게 평안하고 그렇게 웃고 다느냐?
그를 내가 죽이고 싶으니 내 말을 들으라. 이 거리에 얼마 있지 않으면 올 것인데 혹은 가로막아라. 그리고는 충분하게 돌을 준비해놨다가 쳐라. 내가 책임지겠다. 그렇게 약속되고 된 얼마 뒤에 스데반이 기쁜 마음으로 거리를 걸어 나오는데 앞에 청년들이 가로막았습니다. 이유 없이 옷을 벗겼습니다. 그 옷을 사울 앞에 갖다 놨습니다. 사울의 눈빛은, 사울의 얼굴은 신호로 옆으로 돌리며 눈빛을 돌리니 우르르 둘러 있던 젊은이들이 준비된 돌을 들고 치기를 시작했습니다. 잘 맞은 돌은 머리가 맞아 깨어지며 피가 흐릅니다. 더 잘 맞은 돌은 옆구리를 치면서 갈비뼈가 부러집니다. 더 세게 때리는 돌은 배를 치면서 움켜집니다. 퍽 쓰러졌습니다. 날아드는 돌은 계속해 날아드는데도 부러지고 깨어지고 피투성이 된 그의 얼굴은 하늘을 향하였고, 그는 손을 들고 미움과 시기 없는, 아픔이 없는 것처럼 그의 몸은 하늘 향하여 들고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 만나지 못한 저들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참 행복을 모르는 저들에게 주님 가까이 가 주시옵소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 당신을 만났으므로 나는 오늘 죽어도 나는 천국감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는 떨어지는 돌을 맞고 막다가 죽었습니다. 스데반 하나만 죽이면은 마음의 평안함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벌벌 떨며 다 도망갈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순교자 스데반을 소리 듣고 난 사람들은 더 뜨겁게 뭉쳐가지고 눈물로 기도하며 더 예수님을 더 믿으며 더 찬양과 기도가 이어졌습니다. 견딜 수 없는 이 사울은 들려지는 말에 다메섹이라는 그 도시에 군데군데 몇 군데 모여가지고 예수 믿는 부활의 주님을 믿는 자들이 찬양하며 기도하며 예배를 드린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좋다. 나는 견딜 수가 없으니, 너희들 꼴을 볼 수 없으니. 그래서 대제사장이 갔습니다. 가가지고 나에게 고난을 주시오. 내가 당신도 미워하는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오겠습니다. 그러니 대제사장이 공문을 하나 써줍니다.
이 사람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을 수 있는 권한도, 체포할 수 있는 권한도, 옥에 넣을 수 있는 권한도, 매로 치고 때려도 괜찮다는 공문을 받습니다. 둘둘 말아들고는 말을 타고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과 함께 다메섹으로 갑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예수 믿는 행복한 자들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다메섹을 향하여 당당히 가고 있는 사울 일행이 언덕바지에 올라가 저 밑에 도시를 바라보는 언덕바지에 섰는데 내려다보면서 좋다, 어느 집에 어느 집에 있는 줄 아는데 다 싸그리 잡아가지고 내가 옥에 넣어가지고 매로 쳐 죽일 것이다. 자기는 아무런 상관도 관계도 없는데 그런 분노의 마음이 집어오는 사울, 좀 불끈 치고 이제는 한 명 한 명 잡아가지고 묶어서 예루살렘에 데려와서 매로 치고 고통 속에 죽게 되겠다는 마음을 먹고 언덕을 내려보고 있는데 갑자기 우레와 같은 소리가 꽉 들려지면서 밝고 강한 빛이 자기를 둘러쓰고 말았습니다. 다른 사람은 모릅니다. 이 사울에게만 강한 빛이 자기를 비춰주면서 온전신에 강한 빛이 둘러쌌는데 눈을 뜨는 순간에 눈이 멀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온전신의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모든 기가 확 빠져나가면서 거꾸러졌습니다. 완전히 힘이 없어졌습니다. 무엇인가 뜨겁고도 강렬한 빛이 자기를 꽉 쪼아드는 것 같습니다. 어쩔 말 몰라 엎드렸는데 소리가 들립니다. 다른 사람이 들을 수가 없는, 혼자만이 들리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오늘도 똑같은 자리에 앉아있지만은 담임 목사의 설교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귀가 열려 듣는 자가 있고, 오랫동안 예수를 믿어도 들리지 않는 자가 있는가 하면 처음으로 왔는 자도 무엇인가 강단하는 말씀이 귓속에서 마음속으로 들려지는 자가 있습니다. 사울 일행이 한두 명입니까? 사람 잡아 포석에 묶어가지고 올라오고 많은 사람 내려가다가 한 사람 사울에게만 하나님 주님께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고 음성이 들려질 때 거꾸러져 있는 사울이 당신이 뉘시옵니까? 나는 네가 그토록 미워하며 옥에 집어넣고 죽이려고 하는 그들이 믿는 나사렛 예수다. 네가 무엇 때문에 나를 그렇게 미워하고 핍박하느냐? 네가 권력도 명예도 지위도 돈도 다 가져보았으나 행복하지 못하냐? 네가 행복하지 못하면 네가 행복하지 못한 것이지, 행복한 자를 찾아가든지 만나든지 무엇 때문에 행복한지 물어보고 해야 되지. 내가 행복의 근원이니라. 왜 나를 미워하느냐? 나를 왜 박해하느냐? 그 순간에 주마등처럼 지나갔던 날도 돌아봅니다. 십자가에 피 흘려 비참하게 죽었다 끝난 줄 알았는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통하여 행복해지는 많은 사람들을 네가 왜 미워하느냐? 그들을 핍박하고 미워하는 것은 바로 나를 미워하는 것이니라. 안타까운 마음으로 들려지는 음성 앞에 거꾸러진 사울은 일어날 수가 없어. 움직일 수가 없어. 강한 빛은 그를 둘러싸고 눈이 멀어버렸습니다. 기운이 팍 빠져버렸습니다. 그때에 다른 사람들은 그 상황을 아무도 모릅니다. 어찌하여 같이 가던 당당하던 대장 사울이 이렇게 쓰러졌는지를 모릅니다. 힘이 빠진지를 모릅니다. 그는 주님과의 대화, 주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같은 자리에 앉아있지만은 어떤 자에게는 성령 역사하여 주님 역사하여 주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마음속에 모시는 자가 있는가 하면 어떤 자는 아무런 가치 없이 수십 년 동안 교회에 나왔더니 자랑입니까? 직분이 자랑입니까? 오랫동안 그저 형식적으로 교회에 나왔기 때문에, 체험이었기 때문에 머릿속에만 간직하고 있지 뜨거운 가슴이 없는 자가 한두 명입니까? 그러나 사울처럼 처음으로 이 자리에 왔을지라도 성령이 강하게 역사되어지고 주님이 잘 왔구나, 네가 얼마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불행과 고통과 괴로움 살아왔느냐, 오늘 내 집에 잘 왔구나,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끌려 끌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가운데서 부축받아 겨우겨우 다메섹에 가서 직가라는 거리에 유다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다 귀찮습니다. 부하들이고 뭐고 다 귀찮습니다. 심장에 끼는 전율이 완전히 기가 다 빠져나가고 앞은 안 보이고, 지난날 돌아보니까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박해하느냐, 내를 믿어 행복한 자들을 왜 그래 미워하느냐 하는 음성 앞에 할 말이 없는 것 거꾸로 져서 홀로 방의 문을 닫아놓고 쓰러져 있는 거예요. 한 번밖에 없는 인생의 삶을 행복을 찾아가야 될 것이지, 행복의 근원이 어디 있는지 찾아가야 될 것이지, 행복한 사람, 기뻐하는 사람을 미워하는 것은 불행을 자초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대항하는 것이. 그때에 좀 떨어진 곳에 하나님의 종 아나니아가 있는데 주님이 음성이 들려집니다. 아나니아야, 예, 네가 일어나 직가라는 거리에 유다라는 집에 가면 사울이 있느니라. 사울을 만나서 안수 기도해주고 나를 그에게 증거하라. 아나니아가 주여 아닙니다. 그럴 수가 없습니다. 주여 모르십니까? 사울이라는 자를 모르십니까? 예루살렘에 얼마나 많은 주를 믿는 자들을 옥에 가다 누웠으며 주를 믿는 자를 그렇게 돌로 쳐 죽였으며 또 여기에 주를 믿는 자들을 죽이기 위해서 찾아오는데 그를 어찌하여 또 살려줍니까? 놔두세요. 그는 볼 것 없습니다. 안 가려고 합니다. 그렇겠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원수 같은 사울인데 뭘라고 그 쓰러져 있는 그에게 이렇게 세우고 눈먼 자에게 그에게 눈을 뜨게 할 수 있는 무슨 그런 게 있겠습니까? 안 가려고 합니다.
그때 주님은 다시 말합니다. 아나니아야, 그는 이 땅의 많은 사람 가운데서 내가 특별히 구별하여 택한 내 그릇이니라. 내가 그를 들어서 큰 인물로 사용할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가라. 아나니아가 직가라는 거리에 유다 집을 찾아갑니다. 사울과 함께 했던 자들은 문 밖에서 떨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건강했던 자, 아프지도 않았는데 권력도 명예도 지위도 실력도 있는 똑똑한 자가 저렇게 쓰러져 가지고 신음하고 있으니 어찌할 바를 몰라가지고 바깥에 사람 서 있는데 아나니아가 방문을 열고 들어갑니다. 당신이 누구시오? 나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나를 당신에게 보내왔지요. 당신이 왜 예수님을 그렇게 미워하고 예수님 사람들을 왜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려고 했는지 나는 오기 싫었지만 주님이 당신을 택해서 당신을 찍어서 큰 그릇을 쓰겠다니 내가 온 것이요. 그때 그가 무릎을 꿇습니다. 그 머리에 한 손 얹고 한 손을 눈에 대고 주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만나 주시옵소서. 주님이 손 얹어 주시옵소서. 지난 날은 다 역사의 무대 속에 던져버리고 이제부터 주님 손잡고 큰 그릇으로 쓰시옵소서. 지난날 교만과 자만 속에 미움과 시기 속에 살아왔던 날들을 다 없이 하고 이제부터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성령이 임재하시고 예수님이 손 얹으사 큰 것으로 시대와 민족 앞에 쓰시옵소서. 사울의 눈에 비늘이 벗겨지며 눈이 뜨여졌고 그의 머리에 성령이 임재함으로 말미암아 그 사울이 변화되어 바울이 되면서 그 바울은 세계의 지도를 바꿨습니다. 그는 매를 맞고 터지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많은 고난과 시련이 와도 끝까지 달려가서 마지막 영화로운 면류관을 받아 쓰는 아름다운 자리까지 이르렀으니 그의 이름이 지금까지 지구 역사에 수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사도 바울의 흔적을 본받으며 그를 그의 신앙과 믿음을 만나보려고 해서는 지구촌의 사람이 한두 명입니까? 새끼 밥 먹고 야간처럼 집에 잠자고 살다가 아무것도 아무도 없이 눈 감고 죽는다고 한다면은 짐승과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다른 게 뭐 있습니까? 열심히 달려간들 눈 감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이 땅을 떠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예수님을 만나 행복했던 그 장면 나도 본받아야지. 이 사람이 가신 아름다운 천국 나도 따라가야지. 많은 돈을 벌어놓지 않았지만은, 많은 실력이 없었지만은, 많은 권력을 가졌지 않았지만은 살아왔던 흔적들을 바라보며 많은 사람에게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자라고 한다면 이것이 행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상목에 찾아온 여러분, 성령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만져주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이 시간 말씀이 내려주시는 순간에 여러분 눈빛과 여러분의 귀가 열리고 눈을 뜨고 여러분을 바라보는 순간에 보이지 않는 성령이 역사하시고 예수님이 손잡아 주신 줄 믿습니다. 후회하지 마십시오. 이 시간 놓치면은 다음이 있을 것이다. 아니오시다. 저는 목회하면서 어제 오후에 2시에 차 한잔 나누면서 대화했던 그 사람이, 나이 약간 40세 된 그 사람이 그 다음날 아침에 싸늘한 시체로 동산병원 영안실에서 만났을 때 그 충격을 아시겠습니까? 밤에, 깊은 밤에 와서 무릎 꿇고 안수받았던 그 여인이 그 다음날 아침에 눈에 미끄러져 뇌진탕으로 죽었다는 사실을 이 목사가 그 사람 장례할 때의 충격을 아시겠나요? 내일은 없습니다. 오늘 이 시간 진심으로 행복하기를 원한다면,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가정의 자녀들이 가문이 아름다워지기를 원한다면 행복의 주인공 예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